이번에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이 당선 목적의 허위사실 공표죄라고 하는 공직선거법상 250조 1항에 나와 있는 것들은요. 제가 한번 간단히 읽어드릴게요. <laughs> 후보자에게 유리하도록 후보자 혹은 후보자의 배우자 또는 뭐 직계 존비속이나 형제 자매에게에 대해서 출생지, 가족관계, 신분, 직업, 경력, 그리고 재산행위, 그리고 소속 단체나 특정인 및 또는 특정 단체로부터 지지를 받는다라고 하는 내용에 대해서 허위사실을 유포했을 경우에 이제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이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유포는 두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당선되게 할 목적으로 하는 게 있고 당선되지 못하게 할 목적이 있는 건데, 예컨대 내가 그 성남시장일 당시에 백현동의 용도를 바꿔주고 말고 하는 것과 관련된 질문을 받았을 때 대답한 내용은 그 상대방이 아직 당시에 없었기 때문에 누군가를 당선되지 못하게 할 목적으로 한 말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본인 그러면은 적용할 수 있는 건 250조 1항에 있는 본인에 대한 당선될 목적으로 허위사실을 유포했냐, 이 부분을 따져야 되거든요. 그게 바로 제가 아까 열심히 읽어드린 바로 그 부분이고, 법률적으로 어차피 기소가 됐으니까 따져서 이제 판사님들이 알아서 판단하실 거잖아요.
네.
근데 아직 아무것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야, 이건 법적으로 벗어날 수 없습니다. 법조인 아니시잖아요. <laughs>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죠, 그거는.
그러니까 이제 판단이 굉장히 다르시니까 구성이 안 된다고 여전히 보시는 거잖아요.
네. 네. 저는 당연하죠. 제가 법조인인데 그거를 제가 판단했을 때는 이거 말이 안 됩니다.
예, 다른 법조인 <laughs> 김용남 의원께서는
뭐가 말이 안 된다는 건지.
아니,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굉장히 이제 다른 입장이세요. 예.
이 공직선거법 250조 1항의 요건에 안 맞는다.
아니, 그거를 법조문을 좀 자세히 보세요. 거기 보면 등이 있어요.
봤어요, 제가. 너무 너무 들여다봤어요.
자세히 보셔야 돼요.
아이고, 아이고, 여기.
거기 보면.
자, 지난 대통령 선거 공직선거법 위반에 관련된 공소시효는 9월 9일까지였는데요. 자, 검찰 공소시효 만료 직전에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를 전격 기소했습니다. 그리고 동일한 건은 아닙니다만 부인 김혜경 씨를 검찰이 출석 조사를 하기도 했죠. 이재명 대표의 경우에는 이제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유포고요. 김혜경 씨는 음식 접대 관련 기부행위 제한 혐의를 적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자, 이렇게 현재 야당 대표 그리고 배우자에 관련된 수사와 기소가 합당한 법 집행이라고 보시는지 더불어민주당 김영배 의원 말씀 주시죠.
이번 추석 민심에서도 확인되듯이 최소한의 형평성도 맞추지 않은 야당에 대한 정치 탄압이다, 이렇게 국민들도 보고 계신 것으로 확인이 되지 않습니까? 한 63%에 넘는 국민들께서 왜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을 비롯해서 소환 조사도 하지 않으면서 동시에 야당 대표에 대해서는 저렇게 가혹하게 탈탈 털듯이 수사를 하느냐. 특히 대통령 선거에서 이긴 분에 대해서는 저렇게 관대하게 수사도 하나도 하지 않거나 무혐의 처리를 하면서 낙선한 후보자, 그것도 제1야당의 대표가 된 분에 대해서 단순한 허위 사실을 유포했다라고 하는 발언을 문제 삼아서 국회의원직을 위협할 수도 있는 선거법 기소를 갑자기 저렇게 단행한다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좀 의아하게 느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은 야당 탄압, 정치 탄압에는 단호히 맞설 것이고요.
예.
또 필요한 진실 규명에는 적극적으로 나서겠다 이런 말씀도 동시에 드립니다.
정치 탄압이나 정치 보복이라고 하는 이제 표현 속에는 죄가 없는데 만들어서 그렇게 괴롭힌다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는데, 우리 국민들이 다 지켜보셨지만은 그 이재명 대표와 관련된 혐의들은 긴 거는 근 4년 전부터, 짧은 거는 2년, 3년, 1년 동안 계속 문제됐던 겁니다. 야당이 주장하는 것처럼 없는 죄를 만들어서 괴롭히는 정치 탄압이나 정치 보복이라면은 그 시기에 무혐의 처분을 했겠죠, 당연히. 근데 그렇게 못했어요.
네. 네.
덮지 못하고 넘어온 걸 우리가 말하자면 이제 설거지하는 셈이죠. 진짜로 본인이 결백하고 무혐의였다면 법적으로도 충분히 다투어서 깔끔하게 털 수 있는데, 뭐 검수완박을 하고 또 국회의원 출마하고 당대표하고 또 당헌까지 바꿔가면서 이렇게 겹겹이 방탄막을 치는 거는 법적으로는 이거는 벗어날 길이 없다는 걸 본인이 너무나 잘 알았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비난을 받아가면서도 그렇게 무리하게 방탄막을 만들었던 겁니다.
좀 전에 조해진 의원님께서 만약에 혐의가 없었으면 무혐의 종결 처분을 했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성남 FC 사건이 바로 그런 사건입니다. 분당경찰서에서 작년에, 그러니까 1년 전에 이미 무혐의 처분을 했다가 갑자기 정권이 바뀌면서 다시 수사를 하고 관련자로부터 유의미한 진술을 얻었다라는 이유로 이제 송치를 했습니다. 기소 의견 송치죠. 그렇기 때문에 혐의가 없었으면 무혐의 처분으로 끝났을 것을 이 말은 사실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 기소를 하기 위해서는 사실은 좀 일반인이 잘 이해할 수 있고 납득할 수 있을 만한 공정한 기준이 있어야 되는 건데, 이번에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이 당선 목적의 허위사실 공표죄라고 하는 공직선거법상 250조 1항에 나와 있는 것들은요. 제가 한번 간단히 읽어드릴게요. <laughs> 후보자에게 유리하도록 후보자 혹은 후보자의 배우자 또는 뭐 직계 존비속이나 형제 자매에게에 대해서 출생지, 가족관계, 신분, 직업, 경력, 그리고 재산행위, 그리고 소속 단체나 특정인 및 또는 특정 단체로부터 지지를 받는다라고 하는 내용에 대해서 허위사실을 유포했을 경우에 이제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번에 지금 기소가 되고 있는 두 건은 예를 들면은 백현동 관련해서 내가 국토교통부로부터 뭐 좀 협박을 받았다라고 하는 그 상황. 이거는 어디에도 해당이 안 됩니다. 출생지, 가족관계, 뭐 신분, 직업, 경력, 소속 단체, 뭐 혹은 어떤 단체로부터 지지 이런 거 전혀 해당이 안 되죠. 두 번째, 김문기 처장이라고 하는 사람을 알았냐 몰랐냐는 부분도요. 김문기라는 사람을 몰랐는지 알았는지 사실은 모릅니다, 우리는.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사람을 알고 모른다라고 할 때 그 기준이 많이 달라요. 예를 들면 제가 김용남 의원님하고 많이 친하지만 어떤 사람이 물어보면 아, 나 그 사람 잘 몰라 라고 말할 수도 있어요. 왜? <laughs> 저분이 나랑 안 친하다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실제 누구랑 친한지 친하지 않는지 잘 아는지 모르는지는 주관의 요건이라고 하는 건데, 그런 것들 때문에 이것이 기소가 된다? 이건 좀 매우 부적절하다.
뭐 노 변호사님께서 이제 성남 FC 사건과 관련해서 말씀을 주셨으니까 일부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그때 문재인 정부 시절에 경찰에서 이게 죄가 안 된다고 잠정 결론을 내렸던 건 맞아요. 근데 당시 그 사건을 지휘하고 있던 성남지청에서 차장검사가 이게 잘못됐다. 경찰이 내린 1차적인 결론이 잘못돼서 이거 수사를 더 해야 되고 이거는 문제가 있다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때 상당히 그 친민주당 성향으로 알려져 있던 당시 성남지청장 박은정 검사인가 아마 그랬을 거예요. 거기가 수사를 제대로 못하게 해서, 그러니까 사실은 문재인 정부에서 제대로 올바른 그 결론이 났던 게 아니고 사실은 그 과정에서 우여곡절이 많았죠. 그런 잘못이 있었던 것이고요. 그리고 공직선거법상에 이번에 이재명 대표가 기소된 내용이 구성요건의 해당성이 없다고 말씀하셨는데 그게 꼭 250조 1항만 보시고 그 밑 주변에 있는 조항은 안 보셨나 봐요. 그러니까 꼭 반드시 신분관계에 대해서 허위사실을 얘기했을 때만 허위사실 공표죄가 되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이거는 기소할 수 있는 충분한 증거가 있어요. 기소된 내용이 두 가지죠. 하나는 김문기 전 처장을 알았느냐 몰랐느냐. 근데 이거는 이미 고인이 된 분입니다만 김문기 전 처장의 휴대폰에 이재명 변호사로 전화번호가 저장돼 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성남시장 되기 훨씬 전부터 두 사람 간에는 친분이 있었고 연락을 주고받고 알고 있던 사이고, 그리고 또 하나 백현동과 관련해서는 이건 정말 황당합니다. 저는 이 우리나라 현재 지방자치단체의 부패 수준이 이 정도라면 지방자치제도를 심각하게 고민해야 될 정도예요. 왜냐하면 이 백현동 부지는 일부가 자연녹지고 또 상당 부분은 보존녹지였던 땅입니다. 근데 이게 이재명 성남시장 시절에 몇 단계로 업그레이드 돼갖고 경제적 가치가 높은 준주거지역으로 풀린 사건인데, 이거와 관련해서 객관적인 자료와는 전혀 다른 발언을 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허위사실 공표가 안 된다고 보기가 상당히 힘든 사안이에요.
허위사실 유포 문제는 저는 사실 그 문제될 걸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뭐 쪽집게라서 아는 게 아니라 이재명 후보가 변호사 시절부터 또 성남시장 때부터 발언하는 걸 보고 저거 아슬아슬한데 저거 어디 언젠가 뭐가 걸릴 텐데 싶었던 게, 자기 무명인 사람이 뜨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어필하고 자기를 드러내고 또 열렬 지지자를 모으기 위해서 사이다 발언을 막 쏟아냈어요. 근데 사이다 발언이라는 게 듣는 사람은 속 시원하지만 그게 굉장히 위태로운 발언입니다. 그 하나하나가 법적으로 따지고 들면은 지뢰밭입니다. 근데 그거 안 하면 자기는 무명에서 뜰 수가 없으니까 마구내 지르던데 저러다 다치지 싶었어요. 그리고 나중에 또 무슨 사건이 생길 때마다 본인에게 불리한 것이 생길 때마다 이분의 이게 특이한 게 있어요. 팩트 중심으로 해서 사실이면 사실, 아니면 아니, 또 사실이면 내가 이 부분은 책임지겠다, 아니면 깨끗하게 또 이제 해명하고 이래야 되는데 무조건 엎어치기를 해버립니다. 그냥 그리고 바로 꼬리자리게 해버립니다. 전혀 아니 그런 일 없다. 아는 사람도 아예 모른다. 또 국토부에서 요청했던 것도 요청 받았지만 나는 그거 안 했다. 뭐 또는 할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는데 협박했다. 이런 식으로 되치기 하는 게 이분 생각에는 그렇게 해야 의혹이 잠잠해지고 자기를 따르는 사람들이 믿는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게 과잉이고 오버고 결국 법적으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분 그런 과정에서 이분이 거짓말을 상습적으로 너무 많이 하셨어요.
지금 아니
이재명 후보 이 사건은 제가 볼 때는 지난번 대법원처럼 봐주기, 아예 재판을 봐주기를 하지 않으면 벗어날 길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균형이 필요하지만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일부러 없는 죄를 만들 수는 없는 거고요.
예.
도이치모터스 사건도 김건희 여사가 진짜로 그 위법 행위가 있었다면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0.74%인데 검찰이 친문 검사가 검사들이 가만뒀겠습니까? 그것만 제대로 규명하고 기소 붙이고 재판 붙였으면은 0.73%는 가볍게 넘어서고 민주당이 집권했겠죠.
예. 자, 그거는 가정법들에
못했잖아요.
그거랑 전혀 무슨
관련된 거니까.
못한 게 그게 범죄가 아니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 말을 자꾸
예.
범죄 행위가 아니기 때문에 못한
연결해서 하시죠.
자, 그건 가정에 관련된 거니까 다시 접고요.
것이고, 그 민생이 중요하긴 한데 민생이
예. 노영희 변호사님.
아니, 자꾸 얘기를 관련성이 없는 얘기를 자꾸 하시면 대화 토론이
중요하다는 것 때문에 민생은 민생대로 하더라도
예, 예.
안 됩니다.
법적인 거는 법적인 대로 가야 돼요.
알겠습니다. 예, 노영희 변호사님.
네, 아니, 제가 했습니다. 예, 이제 자꾸 관련이 없는 얘기를 계속해서 하는 것은 부적절하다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요.
예.
법률적으로 어차피 기소가 됐으니까 따져서 이제 판사님들이 알아서 판단하실 거잖아요. 근데 아직 아무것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야, 이건 법적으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지금 법조인 아니시잖아요. <laughs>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죠, 그거는.
그러니까 이제 판단이 굉장히 다르시니까 구성이 안 된다고 여전히 보시는 거잖아요.
네. 네. 네, 저는 당연하죠. 제가 법조인인데 그거를 제가 판단했을 때는 이거 말이 안 됩니다.
예, 다른 법조인 <laughs> 김용남 의원께서는
뭐가 말이 안 된다는 건지.
아니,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굉장히 이제 다른 입장이세요. 예.
이 공직선거법 250조 1항의 요건에 안 맞는다.
아니, 그거를 법조문을 좀 자세히 보세요.
봤어요. 제가 너무 너무 들여다봤어요.
거기 보면 등이 있어요. 자세히 보셔야 돼요.
아이고, 아이고.
거기 보면 등이 있고, 잠깐만요.
여기서 등은요. 직업 경력 등. 직업 경력 등.
지금 허위사실 공표와 관련된 많은 선거법 위반 사건이요. 지금 노 변호사님이 나열한 그런 사건만 그동안 기소가 되고 처벌받았던 게 아니에요. 사실은 핵심은 등에 있는 겁니다.
근데.